그리고 이 차는 디젤이다 보니까 초반에 이렇게 좀 밟았을 때 토크발이라고 하죠. 진짜 좋습니다. 이 밟는 대로 나가고 힘이 딱 느껴집니다. 가솔린 모델도 528i 이런 걸 타도 사실 4기통이라고 하더라도 엑셀 응답성이 되게 좋아요, BMW는. 근데 벤츠는 진짜 시끄럽고 잘 안 나가거든요. 4기통까지. 벤츠 CLS 6기통짜리 3000cc짜리를 타보면 진짜 6기통부터 벤츠예요. 6기통 벤츠는 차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게 달리진 않지만 엑셀을 밟았을 때 이 느낌이 되게 스포티하고 되게 좋아요. 젊은 감성에 맞아요. 저 요새 제네시스 G80 타면서 많이 느끼는 게 영감차라고 많이 생각합니다. 진짜 밟아도 잘 안 나가요. 벨로스터 N, 뭐 소나타 N, 뭐 스팅어 이런 거 만드는 거 보면 잘 나가는 차를 못 만드는 게 아닌데 현대기아가 제네시스는 일부러 조금 GV80도 그렇고 답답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좀 편안함에 더 맞춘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로 해도 저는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제네시스 G80 타고 있지만 아직까지 나이가 30대라서 그런지 조금 답답함을 많이 느꼈고, 다음 차는 제네시스 G80을 뭐 탈지 안 탈지 모르겠어요. 또 디자인 보고 탈지 모르겠지만 1년 정도 탔는데 차 바꾸고 싶다는 생각 많이 합니다. BMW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 운전 재미가 너무 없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어요. G80이 너무 좀 답답해서. 저는 진짜 BMW는 진짜 이 주행 질감이나 성능은 9년이 지난 차인데도 지금 제 차보다도 훨씬 더 운전하는 질감이 나는 게 좋습니다. 디젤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한번 들어보십시오. 소리가 안 납니다. 디젤인지 몰라요, 진짜. 가솔린 같습니다. 차주님이 관리도 잘하셨겠지만 제가 BMW GT에 대한 생각은 그겁니다. 차 철판도 되게 단단하고 차 잘 만들고 엔진 미션도 저는 4기통까지는 BMW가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벤츠는 6기통부터 좋은 차라고 생각하는 1인입니다. 저는 제네시스 G80을 타고 하나 세컨 카로 하나 더 산다고 얘기한다면 같은 등급이니까 5 시리즈 못 사겠고 운전 재미를 위해서 BMW 3 시리즈, 욕심 같아서는 M3 이런 거 한번 타보고 싶어요. 근데 사실 M3는 너무 좀 딱딱하고 하드하고 해서 너무 좀 불편할 것 같고 3 시리즈 타고 싶어요. 아무튼 그만큼 제가 BMW를 좋아합니다. 사실 안 좋아했는데 제네시스 G80 타면서 BMW를 더 좋아하게 됐어요. 여러 차들 많이 몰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와 밟았을 때 진짜 엑셀 응답성이 너무 좋습니다. 답답하지 않아요. 오토라인에서 윤성로 아저씨가 그랬습니다. 내가 동생이더라. 우리나라는 제로백의 나라가 아니고 제로 50의 나라다. 0km에서 50km까지 얼마나 빨리 쏘느냐인데 그게 같은 4기통 중에는 저는 BMW가 제일 감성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가격대로 했을 때. GT에 대한 생각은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GT 신형이 와가지고 다시 영상을 켜봤습니다. M630d. 와, 차 너무 이쁘다, 그쵸? 이렇게 올라온 거 보십시오. 이거 스포일러 진짜 차 이쁩니다. 와, BMW가 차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저는 BMW 엔진 미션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전 BMW 진짜 좋아해요. 차 유튜브 하면서 많이 느낀 게, 자동차를 많이 타보면서 많이 느끼면서 다녀보면서 느낀 게, 벤츠 4기통은 진짜 영빠이다. 6기통부터 벤츠다. 벤츠 S클래스는 넘사벽이고 AMG는 좋지만 4기통 그리고 E클래스랑 비교했을 때는 저는 BMW 모델이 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차도 너무 이쁘고 얼마나 좋습니까? 실내를 타보면 실내 공간도 이렇게 되게 넓어요. legroom도 많이 넓어요. 520d는 되게 좁거든요. 거의 이 정도면 제 G80보다도 확실히 넓은 것 같고 그랜저급 정도로 넓은 것 같아요. 실내로 타보면 계기판도 디지털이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들리십니까? 이 차는 디젤입니다. 다 이 터치 방식 이쁘죠. 그리고 사이드미러는 좀 커지긴 했는데요, 그 전 모델보다. 근데 지금도 좀 작아요. 왜 사이드미러 좀 작게 만들었까 싶네요. 이런 등도, 무드 등도 너무 이쁘죠. 차주님은 옵션이 좀 좋은 거라서 그런지 키도 되게 좋은 키를 쓰고 계시네요. 이런 차 사고 싶습니다. 1억 넘는 차, 비싼 차. BMW 신형 GT 2020년형이었고요. 구형 GT와 비교할 수 있어서 뭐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봉대표의 토크타임, 오늘은 기분 좋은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 공장에서 차를 수요일날 맡기셨다가 오늘 찾아가신 분이 계십니다. 스타렉스 수리를 하셨는데요. 그분이 전화할 때 저한테 문의를 주셨을 때부터도 되게 에너지가 좀 있으셨고 밝았고 전화상부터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느껴졌었어요. 오늘 차 출고할 때도 되게 기분 좋게 나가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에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그분도 이제 캠핑카 제작하시는 대표님이었고 유튜브도 운영을 하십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구독도 좀 눌러주십시오. 그분이 되게 에너지가 넘치셨고 긍정적이신 분이셨어요. 너무 칭찬도 잘해주시고, 저도 사실 어디 가면 좀 그런 사람에 속합니다. 저도 차주님들이 보면 고객님들이 되게 친절하다, 그리고 에너지가 넘친다, 뭐 긍정적인 에너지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십니다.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렇게 사업을 하고 직원도 10명 넘게 있으면서 이렇게 빨리 자리 잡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건 것 같습니다. 남들이 저를 생각했을 때 저는 기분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유튜브에서도 이런 에너지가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밝고 건강하고 긍정적이고 기부도 막 하고, 막 기부 더 해야 되는데 기부할 때가 또 됐습니다. <laughs> 이런 좋은 이미지를 가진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가면은 항상 뭐 풀 죽어 있고 막 항상 짜증 섞인 말투에 불만만 많고 이러면 주위의 사람들도 알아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손님 들어오는데 막 무표정으로 있고 이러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저는 기술직이면서도 서비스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진짜 인사도 잘하고요. 어떻게든 친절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인사도 잘하고 긍정적이고 밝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왕 살 거 남들한테 좋은 이미지로 비춰지고 이렇게 살다 보면 내 자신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항상 긍정적이니까. 화이팅 하잖아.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숙제하는 날인데 어버이날입니다. 낳아주신 부모님, 장인 장모님 감사하게 생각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표현도 잘 하시는 분들이 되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날이고요. 어머니 아버지 장인 장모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신호정비TV의 봉대표였습니다. 끝!